안녕하세요. 프라자부산의 소정입니다. 오늘 이제 날씨가 너무 좋아서 매장에 바이크를 너무 많이 들어왔는데요. 어, 바이크 정리를 조금 해야 할 필요가 있어가지고 지금 밖에 이제 바이크를 이제 뺀 상황 한번 어떤 바이크인지 한번 볼게요. 아, 누구나 다 가지고 싶어 하고 타고 싶어 하는 그거 맞습니다. 예, 스즈키 하야부사. 일단은 하야부사가 요 보시는 게 이천이십삼 년 모델에 차값은 이천삼백칠십육만 원이죠. 제일 먼저 보시는 게 백부사, 그 다음에 G부사, 여기 흑부사, 요렇게 삼부사가, 야, 정말 삼부사 요 매장에 이제 모여서 딱 전시 중에 있으니까 하야부사를 뭐 구매를 원하시거나 뭐 생각하셨던 분들 계시면 매장에 한번 오셔가지고 구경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합니다. 일단 상담은 제가 어, 전국에서 가장 친절하게 어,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고요. 하야부사 같은 경우는 초보 입문용으로 타시는 건 아니니까 어, 원하시는 분들 매장 오시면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고 안내가 도움이 되도록 노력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삼부사 있고요. 매장 안에는 나중에 따로 제가 영상 리뷰를 하겠습니다. 벌컨 S 정말 문의가 많이 왔죠. 벌컨 S 같은 경우는 이제 전국에 에, 없어요. 차가 한 대밖에 없고 전시 중에 있습니다. 여기 이제 부산 매장에 이렇게 벌컨 S가 전시 중이고요. 가성비 좋기로는 지구백이죠. 네, 지구백도 오래 사셔야지 이제 좋은 거고, 올해 지구백 구매하시는 분들 빨리 서둘러서 구매하시기 바라면 내년에는 차값이 많이 오른다는 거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됐고, 현재 천사백삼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가와사키 지구백. 그리고 우리 손님 또 여기 하야부사 오셨네요. 은부사 에스엔가스 정비 받고 왔습니다. 네, 본 리뷰는 나중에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자 부산이었습니다.